우리는 늘 당신과 함께 해왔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특별한 날에도, 특별한 장면이 필요한 평범한 날에도, 언제든 당신이 영화를 만날 수 있도록 세상을 잇는 마법 같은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. 우리는 늘 모든 것을 기억해왔습니다. 더 깊고 더 건강한 문화를 누리길 바라는 마음으로, 영화보다 아름다운 일상을 채우길 바라는 마음으로, 어디서든 당신이 영화를 만날 수 있도록 공간에 담긴 놀라운 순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늘 영화에 진심을 다해왔습니다. 대한민국을 대표할 영화인들의 꿈이 더 빛날 수 있도록, 우리가 흘린 땀방울이 더 넓은 세상으로 번져나가도록, 영화에 대한 사랑으로 시공간을 초월한 상상을 실현해왔습니다. 마침내 우리의 이야기는 끊임없는 창작의 영감이 되고, 우리가 지켜온 가치는 평등하고 공정한 한국 영화의 기준이 됩니다. 누군가에게 우리는 든든한 무대가 되어 그 뜨거운 울림과 가치를 전했고, 또 누군가에게는 아낌없는 환호가 되어 K무비의 미래에 눈부신 꿈을 전했습니다. 이제 영화는 우리의 자부심이 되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상징이 됩니다. 영화가 있는 당신의 삶을 위해, 내일이 있는 우리의 영화를 위해, 우리는 늘 당신 곁에 있겠습니다. 영화진흥위원회.